예.
야, 빨리 다 조합 바꿔, 조합 바꿔, 조합 바꿔, 조합 바꿔. 어, 집중해. 오 대오야. 오 대오야, 오 대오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깨는 게 없고, 뭐야.
야, 메이 있네.
예샤 맞았어?
겐지 뒤에 재워놨어. 아, 넘어갔다. 재웠는데 넘어갔어. 아.
저기, 오른쪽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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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오른쪽.
라인 힐 밴 상대 라인 또 다시 힐 밴.
오.
뒤에, 겐- 뒤에 자리야, 뒤에
뭐야?
아나.
자리야.
자리야 재워놨어. 자리야 뒤에 재워놨어. 천천히 끼우자. 나이스.
얘네 다 삼 층? 어, 죽었다.
위에 힐 밴 많이 들어왔을 것 같은데?
야, 개지필.
뭐야?
아, 메카, 메크리 할게.
빼요. 정면 가자, 정면 가봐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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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햄찌 어그로 끌어줘.
정면에 야타필, 정면에 야타필.
우리 뒤에, 우리 이 층에 자리야.
가자, 가자.
가봐. 바로, 바로 겐지 나온다, 이거.
겐지 잡아, 겐지 궁 있을 거야, 겐지 궁 있을 거야.
바로 겐지궁 나온다. 이거를, 오호.
어!
뒤에 겐지! 아, 꼈어! 꼈어, 여기!
메이필, 메이필.
디바 재워놓고.
어우.
뒤에 겐지 있다.
디바 터졌어.
우리가 너무 합, 합이 안 맞. 야, 야, 야,
나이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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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, 가야 돼!
거점 가봐.
와, 야, 필, 겐지 필.
겐지 힐 밴, 겐지 개피! 아, 메이한테 머리 맞았어, 이. 은일이 누구, 원숭이 나갔다.
힘들다. 야, 야, 영화표 찍자. 할 수 있다. 씨.
원숭이! 나노 초월.
오케이, 까비. 야, 다 했어. 잘했어. 잘했어. 야, 이제, 은인이 오기 기도하자. 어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어, 뭐야? 어, 뭐야, 이거?
야, 쟤 다시 들어올 거야.
야, 아, 들어올 거야, 들어올 거야.
아, 희망 주는 거야?
어.
항공은
나, 나 피 없어.
그니까, 어디, 어디, 어디로 올라고.
아,
아니, 안 와.
나 피 없었어. 나, 나 피 없다 얘기했었어, 나.
야, 야, 어디 오라고. 야, 어디 오라고.
고대 오면 쟤네처럼 저렇게 해야지.
음.
건탱 주면 어떡해.
야, 빨리 다 조합 바꿔, 조합 바꿔, 조합 바꿔, 조합 바꿔. 어, 집중해. 오 대오야. 오 대오야, 오 대오야.
나이스.
나이스. 이거지. 나이스.
메이커 나이스.
험난해. 이게, 이게, 이게 생각이다.
덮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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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디바 터트리고만 와.
야, 터뜨리 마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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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터, 터트리고만 와. 나이스. 아, 기대되는.
나이스. 야, 지렸다잉?
어떡하지?
지렸다잉? 어.
나, 나, 나 지금 피 없어. 나 피 없어. 아나 재워놨어. 상대 아나 재워놓고. 원숭이 개피, 원숭이 개피.
아나 정면.
아, 씨발, 뽕이 안 들어가네. 디바 지워놓고. 비빌 거.
야. 위서필, 위서필.
비빌 거.
위서짤, 위서짤, 위서짤. 비비고, 비비고.
젠야타 개피. 디바 재워놓고.
메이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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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킹.
아, 이거 디바가 뒤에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.
메이 떨어뜨렸어, 메이 떨어뜨렸어. 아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
원숭이 배. 아, 이거 나 메이가 끝까지 살아있네. 아.
아, 화물, 거점.
아.
빌 수가 없었다.
오 대오를 지고 한다는 거. 와.
그러니까 원탱, 원딜 했어야지, 투탱에.